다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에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있는데요. 네, 본문은 이제 압살롬의 누이 다말에 대한 이야기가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문에 보면 암논은 아, 다말이 그 매우 아름다웠으므로 예, 마음에 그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품었다고 하는데요. 어, 이게 뭐 사랑해서는 안 될 관계인데 사랑하니까 병이 나고 어, 뭐 사랑으로 이야기가 됐지만 그 모든 형태를 볼 때는 욕망이라고 볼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떤 오늘 이 본문에도 사랑이라고는 애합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결혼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여성을 어떤 성적 매력의 대상으로 여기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다말을 유혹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그 유혹에 아주 그냥 결정적인 쓰임 받는 사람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그 친구가 오늘 삼 절에 등장합니다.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고 심히 간교한 자다라고 하는데, 예, 그가 책략을 하나 가르쳐 주는데 아주 못된 책략입니다. 그래서 어, 보면 우리가 좀 들어야 될 말이 있고 음, 주님의 그 올바른 길을 가는 정도에는 어, 때로는 피해야 될 사람들이 있는데 오늘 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적인 예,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우리가 뭐 명확하게 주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확증하고 있는 그런 말씀들을 보면 우리가 갈등할 필요가 없어요. 그 말씀대로 그냥 걸어가면 되는데 어떤 환경 속에서 적용해야 될 수많은 직접적으로 말씀하지 않은 수많은 말씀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말씀들도 삶의 원리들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명확히 드러나고요. 또 그렇지 않을 때는 우리가 여러 가지 환경으로 또 주께서 주시는 어떤 많은 그 증거들이 삶에 펼쳐져서 혼란스러웠을 때는 우리가 선뜻 일을 결정하지 아니하고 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내가 가야 길을 명확하게 뭐 일렬종대로 이렇게 길을 열어주실 때가 참 많거든요. 이제 그렇지 않을 때 우리가 혼란스러울 때 사람들의 말에 이제 귀를 많이 기울이게 되는데 어, 정말 자신의 육체적인 욕심에 그 이끌릴 수 있는 많은 조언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요나답이 대표적인 사람이고 또 그런 조언들을 우리가 들었을 때 얼마나 삶이 파괴적으로 이루어지는지를 이렇게 보여주는 그런 대표적인 오늘 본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이 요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암논의 결정적인 어떤 잘못을 부추겼던 그런 사람으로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이제 그의 조언에 따라서 이제 아버지 다윗의 도움을 받고 또 자기가 병이 들어 아무것도 먹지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누이가 와서 다말이 와서 이제 자기에게 떡을 구워줄 것을 그렇게 요청하는 그런 관계가 있는데요. 결국은 이 이제 암논, 암논은 다말을 잔인하게 이제 어, 욕정을 채우게 되고 또 그런 일을 가운데서 오늘 이제 어, 모든 관계 속에서 그를 또 사랑하는 것 이상으로 또 미워하면서 내쫓는 그런 장면들이 있는데, 어, 다말이 오늘 이 본문 속에 이제 십구 절에 머리에 재를 끼얹고 입고 있던 채동, 채색 옷을 이제 찢고요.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목 놓아 울면서 떠나는 그런 장면들이 오늘 이 본문 속에 있습니다. 모든 것을 이제 다 어, 채색 옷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이제 결혼하지 않은 여인이 사람들이 입고 있는 건데 그것을 찢었다. 세상적으로 다 이제 드러나는 거죠. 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 이 많은 것들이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제 행해 나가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한 후에 너의 모든 죄가 이제 백주에 드러나리라 한 것이 이제 세상 가운데 드러나는 하나의 이제 현상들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언약도 신실하시지만 우리에게 또 금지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가 행했을 때 수많은 경고에 대해서도 얼마나 신실하시게 그것을 드러내시는지. 그래서 이 다말이라고 하는 이 딸을 통해서 본인이 이제 처녀가 아닙니다. 나는 이렇게 욕을 당한 성관계를 가진 처녀의 길을 포기하는 그런 행동들을 이렇게 하면서 백성들에게 소문이 나고 다윗의 가문의 이런 수치가 백주에 드러나는 어떤 하나의 현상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정말 언약에 신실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또 죄에 대한 모든 것에 대해서도 공의 가운데 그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것을 보여주죠. 그래서 오늘 이 또 이 본문 속에서는 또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 중에 하나가 어, 이때 어, 다말의 그 억울함을 또 다윗이 아버지인 다윗이 철저하게 공적으로 처리해 주셨으면 오늘 이제 이 아픔이 어, 그 압살롬의 그 누이였던 다말의 그 아픔이 오늘 이 본문 마지막에 보면 이제 압살롬이 이거에 대해서 잘잘못을 이제 따지지 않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본문 속에 이제 투영이 되면서 이 암논을 죽일 계획을 세우는 거죠. 복수심이 더 커지는 거예요. 가정에 이제 피해 바람이 불고 있는 어떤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압살롬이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그를 미워하여 암논에 대하여 잘잘못을 압살롬이 말하지 아니하니라. 말을 안 할 뿐이지만 그 마음속에는 어떤 이제 행동으로 옮기기 위한 어떤 그를 죽이기 위한 뭐 그 어떤 왕자의 난을 지금 꿈꾸고 있는 그런 네, 본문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 처리해야 될 건 처리하고 죄는 커지기 전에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특히 이제 다말의 그 고통스러움, 그리고 이십일 절에 아, 오늘 이십 절에 이 말씀에 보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되 내 오라버니 에, 암논이 너와 함께 있느냐? 그러나 그는 내 오라버니이니 누이야 지금은 잠잠히 있고 이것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하니라. 이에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 예, 처량하게 지내니라. 어, 여러분, 이게 피해자나 또 고통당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 사회적인 정의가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또 어떤 공정한 그 심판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때 그 피해자의 아픔이 얼마나 큰지를 오늘 이 본문의 그 짧은 단어 속에서 이 다말이 그의 오라버니 압살롬의 집에 있어 처량하게 지내니라라고 하는 네, 그 이 단어 속에서 혹시 어, 우리들의 공동체를 한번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울부짖는 지체가 혹시 있지는 않을까? 공동체의 보호를 요구하고 나의 사랑을 요청하는 우리 지체는 있지 않을까? 때로는 절규하며 생존에 위한 어떤 처절한 몸부림을 치는 우리 성도들이 있을 때가 있죠. 억울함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나의 잘못이나 무관심이나 또 정말 사랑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도 이런 정말 다말과 같은 그 아픔을 당하는 사람이 없는지, 그것을 우리가 돌보지 아니한다면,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 하지 않는다면 그 피해는 또 다른 복수를 위한 어떤 잉태되는 어떤 죄가 장성하는 그런 과정 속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결과론적이지만 이 모든 부분에서 다윗이 철저하게 이 암논에 대해서 징계를 했다면 그것이 그의 죽음까지도 갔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게 결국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안에도 이렇게 키워가는 어떤 죄가 있지는 않는지, 또 지체 안에 울부짖는 그런 피해자를, 또 생존을 위해 처절하게 살아가는 우리 지체들에게 또 사랑으로 또 함께 관심을 가져주고 같이 울어주고 부둥켜 안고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있었다면, 오늘 이 다말의 그 이런 상황 속에서 함께 그의 아픔을 공조해 줄 수 있는 공주들이 더 있었다면 오라버니 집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내니라 라고 하는 그 단어가 오늘 좀 바뀌지 않았을까. 한 그 가족들의 따뜻한 위로를 받았더라 라고 하는 그런 글로 반드시 바뀔 수도 있었던 그런 오늘 성경 구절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에 던지는 그 질문이 그것입니다. 우리 동산에 또 우리들의 교회 안에 또 다른 피해를 가지고 우리가 직접적인 가한, 가해자는 아닐지라도 어느 곳에서 억울함을 당하고 아픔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와 우리 지체들의 서로의 위로와 또 사랑을 기다리는 그런 하나님의 그 눈을 열어주셔 보게 하시고 그의 영혼들을 돌볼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나가는 그런 제목 중에 하나입니다. 또한 한 가지 우리 가정 속에 어쩔 수 없는 그런 과거의 아픔들이 있다면, 또 기억나는 과거의 상처가 있다면, 또 형제 자매들의 고통이 있다면 이 모든 것을 치유하시는 주님의 치유의 광선 앞에 우리 가정의 아픔을 좀 노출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가정에 있었던 그의 잘못이 또 하나님께서 정말 예언하신 대로 다윗의 가문에 칼이 영원히 떠나지 않는 그 징조를 이제 전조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다윗은 은밀히 그 죄를 행하였으나 하나님께서는 백주의 것을 드러내게 하시는 이제 그것들이 이뤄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생명을 또 하나님께서 거둬주신다고 했던 그 말씀처럼 오늘 이 본문 앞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라고 했는데, 그 후, 그 앞에 이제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사이에서 낳은 아이가 죽었던 일을 일컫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그 아이가 병들어 죽게 될 때 다윗이 금식하며 아이를 살려달라고, 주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 이 아이를 살리실까 했는데 그 아이가 죽게 되고, 또 신하들이 수군거릴 때 다윗이 그것을 눈치채고 아이가 죽었느냐 물어보고 다시 일어나 힘을 내어 음식을 먹는 그 장면 속에서 신하들이 이상히 여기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때로는 이제 하나님이 하시마 하실 때 그것에 순종하는 것을 또 보여주는데, 그 뒤에 이제 솔로몬이 등장하고 솔로몬이 태어나고 또 하나님께서 여디디아라 그의 이름을 다윗, 아, 나단을 보내 여디디아라고 하는 이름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선포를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징계하시지만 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본심은 사랑이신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회복을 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아픔이나 우리의 역기능적인 가정의 어떤 과거나 아픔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정말 주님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주셔서 우리 가정의 아픈 기억도 치료해 주시길 원합니다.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그 아픔들을 키워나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은혜 그 부탁하면서 치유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을 간구하는 그런 가정이 된다면 더 큰 피해를 막을 수 있고, 오늘 이제 이 사건에 또 다른 공의를, 하나님의 공의를 펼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암논은 압살롬에 의해서 죽게 되는 그런 사건까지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항상 하나님께서 죄가 장성하기 전에 주님께 고백하고 치유해 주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가정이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주위에 오늘 이 다말처럼 정말 처량하게 지내고 그 억울함 속에 옷을 찢고 죄를 뒤집어 쓰는 우리 지체들은 없는지 돌아보시면서 그들에게 우리의 따뜻한 언어나 사랑이나 또 우리들의 손길, 사랑의 손길이 정말 전달, 전달되는 그런 하루가 되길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길 원합니다.